삼성전자의 수급은 상당히 강하게 올라올 수 있고요. 어, 차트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잘 보시면 칠만 원대에서 뚝뚝뚝 떨어졌습니다. 별로 수급도 없이 떨어졌거든요.
음.
그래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가 그렇게 매물벽이 없어요.
네, 네. 올라갈 때도 쉽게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음. 예, 이번에는 아이티 섹터 이야기 할 건데요. 일단 삼성전자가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소부장이라든지 여타 아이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이티를 볼 때는 어떤 거를 관전 포인트로 봐야 되는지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시장이 사실 좀 지수가 제대로 가려면 아이티가 움직여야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국내에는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기, <laughs> 엘지이노텍, 아이티가 움직여야 되는데 반도체 아직까지 실적은 부진하고 또 여타 아이티들도 보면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도 뭐 정저우 사태, 애플 때문에 눌리고 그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좀, 어, 오락가락하는데 아이티 섹터의 포인트를 가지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 우리 부장님 말씀 그죠?
네, 맞습니다.
어떻게 포인트입니까?
근데 의외로 보시면, 자, 반도체.
예. 네.
중성주도 급등합니다.
음.
지금 캐펙스 감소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데, 뭐, 역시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가장 중요한 게 재고 소진이에요.
음. 예.
그래서 재고 바닥 전까지 업황에 육 개월 선행해서 주가는 바닥을 형성하고 올라간다. 그래서 신한증권 리포트를 보더라도 기본 베이스가 침체가 얕은 침체로 가면서, 침체가 오긴 하겠지만 얕은 침체로 넘어가면서 내년 이 분기 정도에 아마 업황의 턴이 올 거라는 기본 가이드를 가지고 올해 사 분기가 바닥이다.
음. 음.
그리고 시월 초에 그 하이투자증권의 송명석 연구원도 어, 시월 초에 리포트를 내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여기에 정도의 valuation에서 빠지면 십 퍼센트다.
음.
그리고 올라가게 될 때, 어, 역사적인 평균 valuation으로 회귀만 한다 하더라도 올라가게 되면 오십 퍼센트는 나온다.
그럼 몇 퍼센트로 올라요?
그러니까 이제 밴드 상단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평균 valuation까지만 회귀를 해도 상단은 오십 퍼센트다.
오. 음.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리스크가 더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 안 살 이유는 없다.
음.
그래서 조정 시 비중 확대를 계속 하자라고.
음. 상승도 리스크군요. 주식이 없으면. 네, 네.
없으면 리스크죠. 수익을 못 내니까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시월 초에 리포트를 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보십시오.
음.
삼성전자 쭉쭉쭉쭉쭉 올라가고 있거든요.
음.
지금도 그렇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그 차이나 런과 관련된 수급이 결국은 삼성전자로 집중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뭐 치킨 게임을 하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본인들이 뭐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감산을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게, 어, 그렇게 어느 정도 얘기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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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감산 안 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말은 치킨 게임 안 한다고 했지만 감산 안 하겠다는 이야기가 이제 그런 이야기가 들립니다.
음. 네.
사실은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 정도의 뭐 감산, 그 다음에 어, 마이크론도 뭐 삼십 퍼센트 감산, 그럼 그 외에도 뭐 결국 쭉쭉쭉 이렇게 와이엠티씨도 중국도 낸드를 뭐 계속 지원하면서 못 만들고 있고, 그 계속적으로 감산의 이야기가 해외 쪽에서 나옵니다.
네. 음. 음.
마이크론 같은 경우까지는 아직도 그래도 현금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감산을 하면서도 버틸 수 있는 회사고요.
예.
일본의 기옥시아 같은 경우는 낸드에서 아마 글로벌 한 삼 위 정도 되는데 이쪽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오염 이슈가 있었어요.
못 버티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옛날에 만들었던 재고에 오염 이슈가 있어서 그 부분을 재고 처리를 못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재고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감산을 하게 되더라도 굉장히 타격을 입을 겁니다. 심지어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내년 정도에는 연간 베이스로 봤을 때 하이닉스는 내년에 적자가 나올 수 있다라고도 지금 예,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사업 구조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삼성전자는 적자 구조는 분명히 아닐 거고요.
그러게요.
그래서 다소 좀 수익 추정이 좀 줄어든다 하더라도 이 재고에 대한 이슈가 빨리 마무리가 된다고 봤을 때는 주가는 선행해서 바닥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거고, 어, 차이나 런이 나오면서 펀드 자금들이, 글로벌 펀드 자금들이 패시브 자금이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고 기계적인 rebalancing이 들어가면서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글로벌 자금이 이십조 원 정도가 추정이 되는 자금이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다.
음. 네.
그러면 결국은 시장을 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수급은 상당히 강하게 올라올 수 있고요.
음.
어, 차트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잘 보시면 칠만 원대에서 뚝뚝뚝 떨어졌습니다. 별로 수급도 없이 떨어졌거든요.
음.
그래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가 그렇게 매물벽이 없어요.
네, 네. 올라갈 때도 쉽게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종가가 지금 오늘 종가로 뭐 한 육만 일, 이천 원 정도까지 가고 있지만 이게 칠만 원 정도까지의 물량대가 그렇게 아주 두껍지 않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의외로 이런 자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삼성전자가 생각보다 칠만 원 선 정도까지 근접한 주가 부분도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기본적인 뭐 백일십일 선 이런 것들 다 뚫어냈거든요, 최근에. 그러니까 상당히 좀 저항선, 의미 있는 저항선을 뚫어내면서 눌림이 오더라도 그렇게 깊게 눌림이 오지 못할 정도의 강한 수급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실적이나 뭐 이런 게 안 좋다, 업황이 안 좋다, 스마트폰 잘 안 팔려 말을 하지만 티비도 잘 안 팔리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팬데믹 때 티비나 세탁기, 냉장고 많이 샀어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가전은 별로 안 팔립니다.
아직 교체 수, 교체 수요가 안 왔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도 최근에 마찬가지고 태블릿, 데스크탑, 노트북 출하 전망치가 대부분 다 칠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 낮춰주고 있기 때문에 별로 전망 산업은 좋지 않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아이티를 봤을 때는 사실은 조금 차별화해서 볼 부분들은 삼성전자는 수급적인 이슈 때문에, 그리고 재고 조정이 이미 globally 들어갔다는 점에서 재고 소진이 빨리 이루어진다는 점에서는 육 개월 정도 선행해서 주가가 움직였다는 역사적인 분위기가 있다.
네. 음. 네.
그래서 삼성전자는 아마 사 분기 정도가 이제 그 전제는 제가 꼭 말씀드리지만 내년에 얕은 침체로 들어간다는 전제 조건입니다.
음.
근데 미국이든 글로벌이 깊은 침체로 들어가면 그거는 내년 하반기로 예, 업황이 넘어가겠죠.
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얘기 된다. 음.
그러면은 바닥을 보려면 한 번 정도 더 눌렸다 가야 되는 뭐 그런 사이클이 있겠지만은 약간 지금까지는 그래도 미국 시장이 좀 얕은 침체에서 좀 끝나지 않을까라는 기본 시나리오를 가진다면 삼성전자가 내년 이 분기 정도에 업황의 턴이 나오면서 시그널이 나오면서 이번 사 분기가 올해 지금 사 분기 현재 저점을 형성하면서 천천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다.
음. 네. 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외국인 입장에서는 환율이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대로 가기보다는 천사백 중반에서 오늘처럼 천사백 원이 깨지면서 천사백팔십 원대로 내려올 때 환율 방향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어쨌든 한국 시장에서 기계적으로 사야 될 때는 전자를 살 수밖에 없는 구조.
예. 음. 예.
그리고 약간 다른 이야기지만 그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해외 주식 관련된 해외 자산 비중을 굉장히 많이 늘리면서 주가 부분들이 한국 시장에서 많이 빠지고 해외 시장도 물론 빠지긴 했습니다만 해외 시장 비중보다 한국 시장 비중을 너무 많이 줄여놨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비중이 언밸런스 해가지고 한국 시장 비중을 다시 채워 넣어야 되는 상황이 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뭐 삼성전자 사야 되니까.
예, 삼성전자 사야 되는데 그렇게 억지로 기계적으로 채워 넣어야 되는 자금이 추정 자금이 국민연금도 십조 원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건 이제 추정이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물론 국민연금이 당장 뭐 연말까지 그걸 채워 넣느냐 그건 모르겠으나 전체적으로 해외 비중과 국내 비중의 비중 포지션을 봤을 때 국내 비중을 너무 많이 줄여놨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부분 봤을 때 연금도 아마 기계적으로 좀 삼성전자를 좀 채워 넣어야 되는 수급적인 이슈까지 맞물린다는 점에서 업황과 상관없이 재고조정의 이슈가 먼저 선반영됐다는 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수급까지 붙으면서 전자는 상당히 좀 괜찮은 모습을 볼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게 돼요. 부잣집은 확실히 삼성전자는 돈이 많아서 그런지 뭐 하이닉스는 뭐 내년 경기 안 좋으니까 일단 아, 설비 줄일 거야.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딱 삼성전자를 딱 봤는데 우리는 안 줄여 이러니까 좀 세됐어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살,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하이닉스 흔들렸고 삼성전자 치고 오고.